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중요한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토비스인데요. 토비스는 산업용 모니터와 TFT LCD 모듈, 모바일용 터치패널 등을 주로 생산하는 코스닥 상장 기업입니다. 시작하기 앞서 해당 영상은 7월 14일에 녹화된 영상임을 안내드립니다. 이번 종목은 진짜로 100년 만에 한 번 오는 매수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오랜만에 오는 호황이고 저평가된 기업이 순식간에 급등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른 기업에 비해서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꼭 알아가셔야 할 내용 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최근에 댓글로 응원해 주시는 거 전부 다 보고 있습니다. 댓글 하나하나 읽을 때마다 제가 힘이 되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최근에 많은 분들이 여행을 다닌다는 거예요. 특히 중국이 무비자 입국을 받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광업이 회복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이 지난해 대대적으로 확대한 입국 비자 면제 정책의 영향으로 중국으로 여행 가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제 주변에도 갑자기 중국 여행 가는 분들이 늘어났고 우리가 흔히 아는 유튜버들도 중국으로 여행을 많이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올해 상반기 상하이 출입국 관리 당국은 260만 명에 이르는 외국인 방문객의 입국 심사를 진행했다고 발표했습니다. 260만 명이 얼마나 많은 건지 잘 모르겠죠? 작년 같은 기간 대비 약 44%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상당히 많이 증가했다는 거죠. 외국인 가운데 약 140만 명이 무비자 정책에 따라 입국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절반 이상이 무비자 덕분에 들어온 거예요. 무비자가 아니었으면 못 들어왔거나 안 들어왔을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이라는 거죠. 작년 같은 기간 상하이에 무비자로 들어온 외국인의 수가 3배가 넘습니다. 한 100만 명 정도는 거의 무비자 입국으로 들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궁금한 게 하나 있죠. 지금 외국인들이 다 중국으로 갔다고 하는데 중국인들은 어디 갔을까요? 중국인들은 중국에서만 놀지 않겠죠. 중국인들도 외국으로 떠났겠지만 어디로 떠났을까? 찾아보니 정말 흥미로운 현상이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외국인들이 중국만 가는 게 아니에요. 오는 7월부터 시행되는 중국인 단체 관광객에 대한 무비자 입국 조치에 대한 기대감과 더불어 최근에 외국인들이 한국도 많이 찾고 있어요. 중국만 많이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중국인들은 한국으로 오고 다른 외국인들도 한국으로 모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제주도를 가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최근에 제가 제주도 다녀온 지인 얘기를 들었는데 어딜 가도 그냥 중국인이 정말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중국인들이 많이 놀러오고 있다는 거예요. 제주도의 외국인 전용 카지노 입장객이 전년 대비 25% 증가했습니다. 원래는 연령층이 40대 이상, 나이가 조금 있으시고 돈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카지노를 가는 거 아닌가 했는데 요즘에는 젊은 친구들도 카지노를 많이 찾고 있더라고요. 외국인 카지노 얘기하는 겁니다.
5월 외국인 전용 카지노 8곳 누적 입장객 수가 약 31만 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25%가 증가했어요. 카지노 입장객도 외국인이 많아지니까 증가했다는 거죠. 들어가서 뭘 하겠어요? 사람들이 베팅을 많이 하겠죠. 늘어난 만큼. 2023년 같은 기간 누적 입장객 10만 7천 명 대비 약 190%가 늘었다고 합니다. 원래는 같은 기간에 많이 들어와 봐야 10만 명 들어오는데 최근에 보니까 30만 명 들어왔어요. 딱 3배 늘어난 겁니다. 그 정도로 카지노가 상당히 잘 되고 있구나. 외국인들이 들어오면서 카지노 방문을 많이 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카지노 하면 어딜 떠올리나요? 마카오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마카오가 좀 정부에서 규제하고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그러면 그 카지노 파이를 내가 가져갈래 이렇게 하는 거죠. 그 중에 수혜받은 나라 중에 대한민국도 있는 거고 다른 나라들도 더 수혜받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카지노를 키우고 있어요. 마카오의 독점 구조가 해체되고 일본, 태국, 필리핀 등 신규 진입 국가들이 대형 복합 리조트 프로젝트에 뛰어들면서 정말 춘추 전국시대가 됐죠. 일본은 원래 카지노를 만들지 않았어요. 룰렛 돌리고 뭐 이런 곳은 원래 있었는데 일본까지 이번에 뛰어든 거죠. 마카오는 중국 정부의 반부패 정책과 규제 강화로 VIP 고객군이 급감하고 산업 구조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마카오가 이제는 카지노를 위한 곳이 아니라 약간 복합 리조트, 가족들이 와서 노는 곳으로 만들자 이런 느낌으로 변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카지노 파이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거든요. 일본은 카지노 산업에 본격 진입했고요. 대형 복합 리조트 법안 통과 이후 첫 프로젝트인 오사카 유메시마 리조트가 2029년 개장을 목표로 건설 중입니다. 여기로도 이제 카지노 파이들이 모일 가능성이 높겠죠. 놀러가서 겸사겸사 카지노에서는 아버지들 놀고 애들은 옆에 디즈니랜드 가면 되고 뭐 이러면 되지 않겠습니까? 태국은 카지노 합법화를 총리 주도로 추진 중이며 베트남은 반둥 경제특구에 21억 8천만 달러 규모의 복합 리조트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태국, 베트남 주변에서 지금 카지노 파이를 가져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카지노 파이를 뺏어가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국가들은 마카오에 집중됐던 고부가가치 관광 수요를 자국으로 끌어들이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야, 거기서 하지 말고 여기 와서 좀 해봐. 우리가 좀 더 잘해줄게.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하는 건데요. 한국의 17개 외국인 전용 카지노는 서울과 제주 등 주요 관광지에 위치하고 외국인 수요 회복에 따라 실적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국이 지금 마카오의 낙수를 받고 있나요? 이렇게 만약에 물어본다면 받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보시면 파라다이스가 최근에 목표 주가가 상향됐습니다. 결론만 얘기하자면 이건 제가 추천한 기업이 아닙니다. 정확히 이제 영향을 받고 있고 카지노가 성행하고 있다, 성장하고 있다는 걸 얘기하려고 가져온 겁니다. 파라다이스 목표 주가가 높아졌어요. 2분기도 1분기에 이어 깜짝 실적을 기록했기 때문이고요. 하나증권연구원이 파라다이스 목표 주가를 15,000원에서 20,000원으로 올렸습니다. 많이 올렸죠. 한 30%가 넘게 상향된 겁니다. 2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이 2,965억 원, 영업이익은 400억 원 정도 낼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지난해 대비 매출은 그렇게 크게 늘지는 않았는데 영업이익이 25%나 늘어날 걸로 전망이 되고 있는 거죠. 상당히 잘 나온 겁니다. 상당히 긍정적인 거고요. 6월 중국 VIP 드롭백은 5월보다 20% 성장하며 이제 중국에서도 파라다이스에 쏟아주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파라다이스를 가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상당히 고급스럽고 정말 파라다이스 안에서 나갈 필요가 없는, 거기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곳이더라고요. 거기 안에 외국인 카지노가 하나 있습니다. 메인에 보면 진짜 화려해요. 관계 개선에 맞춰 프로모션이 확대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파라다이스가 상당히 그 카지노 수혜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 더 수혜를 많이 받는 곳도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롯데 관광개발인데 얘네는 사실 분위기도 좀 잘 받쳐줬어요. 제주도에서 이제 중국에서 만든 카지노로 가지 않고 한국에서 만든 카지노로 몰리면서 조금 더 분위기가 운이 좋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다올투자증권은 롯데 관광개발을 업종 내 최선호주로 선정했고 목표 주가를 정말 임팩트 있게 올렸습니다. 11,000원에서 15,000원도 아니고 19,000원으로 올렸어요. 한 70% 올린 거죠. 카지노 2025년 매출액 전년 대비 28.7% 증가한 6,680억 원, 영업이익은 220%, 3배가 넘게 늘어난 1,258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얘도 추천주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이거는 카지노 수혜를 많이 받고 있는 종목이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영업 확대를 통해 드롭백이 큰 폭으로 증가하는 등 강한 실적 모멘텀이 확인돼서 레저 업종 내 최우선 픽이라고 해요. 사람들이 카지노 하면 사실 파라다이스보다 롯데 관광개발이 조금 더 실적이라든가 영향을 많이 받고 있더라고요. 제가 얘기한 것처럼 제주도 내에서 다른 것도 몇 군데 있는데 얘가 유독 잘 됐어요. 운이 좋은 것도 있었다고 봅니다. 2024년 기준 중국인 방한 관객 수는 약 460만 명으로 사드 배치 2016년에 807만 명 대비 아직 절반 수준이더라고요.
여기에 2배까지는 아니어도 한 50%는 더 늘지 않겠어? 뭐 이런 기대감이 있는 거죠. 당시에 한한령 들어가면서 800만 명이었는데 그래도 지금 460만 명이니까 플러스 한 200만 명 정도는 조금 더 들어오면 무비자 좀 해주고 하면은 들어오지 않을까? 기대감을 갖는 거죠. 앞으로 전망을 되게 높게 보고 있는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드리고 싶은 게 혹시 아직 저희 텔레그램 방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나요? 지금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는 매일 이런 세력 분석 자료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거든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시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오전 장 시작 전 브리핑, 오후 장 마감 후 시장 정리와 내일 전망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매일매일 고심해서 알려드리는 차익남 특별 종목 추천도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돈은 누가 버느냐? 롯데관광개발 파라다이스가 돈 번 거는 알겠어요. 근데 얘네 말고 진짜로 전 세계 카지노가 성장함에 따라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카지노 시장이 격변함에 따라 돈을 버는 기업이 어디냐? 사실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업을 제가 찾아봤습니다. 카지노가 많아질수록 카지노 건설이 늘고 카지노가 확장될수록 돈을 벌 수 있는 기업이 어디가 있을까 찾아보니까 카지노가 성장할수록 돈 버는 기업이 있더라고요. 코스닥 상장사 토비스가 지난해 전 영업에서 성장한 덕분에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왜? 네가 뭘 팔길래? 카지노 디스플레이 사업, 카지노 기계 디스플레이를 납품하는 기업이 토비스예요. 미국 라스베가스의 카지노 시장 호황의 수혜를 받아서 2,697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이제 라스베가스가 원래 쇠퇴하다가 이제 스피어라고 있어요. 스피어가 뭐냐면 엄청나게 큰 동그란 모양의 콘서트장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다 디스플레이예요. 여기서 화려한 것도 보여주고 하면서 이제 만든 스피어라고 있는데 그거 덕분에 라스베가스가 좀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전장 사업에서도 역대 최대 실적을 올렸으며 현대차나 덴소 등의 디스플레이를 공급했더라고요. 3,226억, 거의 전장 사업에 3천억 수준의 매출을 내고 있다는 게 지금 카지노 디스플레이입니다. 엄청 잘 나가고 있는 거죠. 일본이나 태국, 필리핀, 싱가포르 카지노 사업이 성장하면서 좀 수혜를 보지 않겠냐 얘기를 하는 건데 정확히 너 뭔데 수혜를 보냐 궁금하시죠? 근데 그 전에 아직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지 않으신 분들 계시면은요, 이런 유용한 정보 놓치지 않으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자세하게 좀 가져와 봤습니다. 토비스의 실적이에요. 보시면 토비스가 매출이 어디서 나오는가? 산업용 모니터, 전장용 디스플레이, 기타 등등인데 보면 산업용 모니터가 뭐예요? 그게 바로 카지노 디스플레이입니다.
그게 43%, 전장용 디스플레이 자동차가 53%입니다. 거의 절반은 카지노에서 매출이 나와요. 카지노가 성장하면 돈 버는 기업이 토비스고 카지노가 하락하면 돈을 못 버는 기업이 토비스더라고요. 카지노 시장 성장에 돈을 같이 수혜보는 애가 토비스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리 그래도 한국 기업이고 한국 기업이 뭐 전 세계 카지노 성장해봤자 네가 뭐 수익을 얼마나 본다? 수혜를 얼마나 본다? 사실 그런 생각이 들만도 하긴 하죠. 왜냐하면 그래봤자 카지노 기업 하면 카지노 기기 만드는 기업이 한국에 없을 텐데. 그래서 체크해봤습니다. 얼마나 되니? 토비스의 카지노 사업부인데 현재 아리스토크랫, 그 다음에 라이트앤원더, 그 다음에 IGT 코나미 등 글로벌 카지노 산업의 주요 기업을 전략 고객으로 두고 있었습니다. 고객으로 두고 있는 거 알겠어. 근데 얼마나? 토비스의 카지노 디스플레이 분야 주요 고객사가 어디냐면 방금 얘기한 아리스토크랫 첫 번째, 그 다음에 IGT, 그 다음에 라이트앤원더. 얘는 상장사입니다. 미국의 이 세 개입니다. 세 개. 이 주요 고객사인데 이 게임 시장은 얘네 세 업체가 점유율이 80%예요. 카지노 하면 얘네 셋에서 독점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세 업체 모두 토비스의 고객사고 거기에 아리스토크랫과 그 다음에 라이트앤원더의 물량 약 60% 이상을 토비스가 차지합니다. 토비스가 어떻게 보면 카지노 성장에서 직접적으로 수혜를 볼 만한 비중을 가지고 있다. 성장성이 있는 기업이라고 보는 거죠. 한국 기업이라고 해서 우리가 해외 영향력이 없지 않겠냐, 이게 아니더라고요. 충분히 독점하고 있는 기업들의 거의 반 독점을 하고 있는 애가 토비스더라, 이렇게 보고 있는 거거든요. 카지노 시장이 성장하면 토비스가 같이 성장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적까지 체크해보면 지금 실적이 과거에 적자 적자를 내다가 2022년, 23년, 24년 보시면 매출액 성장, 영업이익 성장하면서 크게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망도 상당히 긍정적이죠. 왜? 글로벌 카지노 시장이 개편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지금 토비스 주가가 정말 저평가라고 봐요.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롯데 관광개발 이런 거 보시면 아예 좀 접근이 안 되거든요. 얼마 같습니까? 얘는 사실 운이 좀 좋아가지고 거의 7,700원, 8,000원 하던 기업이 지금 18,000원까지 갔죠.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사실 토비스는 실적이나 모든 부분에서 괜찮은데 주가가 상대적으로 덜 움직였어요. 저는 관심을 둘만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최근에 또 자사주를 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좀 두고 보자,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해가 됐습니다. 지금 얘기한 대로 충분히 토비스가 카지노 시장이 성장하면 글로벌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 토비스다. 80% 독점하고 있는 카지노 게임사의 약 60% 정도를 토비스가 지금 납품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토비스가 왜 이런 독점적 지위를 가질 수 있었는지도 궁금하시죠? 사실 카지노 디스플레이라는 게 일반 디스플레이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첫 번째로 내구성이 정말 중요해요. 카지노는 24시간 365일 돌아가는 곳이거든요. 한번 고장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수백만 원의 손실이 발생하죠. 그래서 카지노 업체들은 검증된 업체하고만 거래를 하려고 해요. 두 번째는 보안이 정말 중요합니다. 카지노 기기는 해킹이라든가 조작을 방지하는 기술이 들어가야 하거든요. 이런 기술력을 가진 업체가 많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각국의 까다로운 인증을 받아야 해요. 미국, 호주, 유럽 각각 다른 카지노 인증 기준이 있는데 이걸 다 통과하려면 엄청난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거든요. 토비스는 이런 모든 조건을 만족하면서 글로벌 카지노 업체들의 신뢰를 얻어온 거예요. 그래서 한번 거래를 시작하면 쉽게 바꾸지 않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숨겨진 수혜주 정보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란 텔레그램에 있는 더 자세한 분석을 받아보세요. 카지노 업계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의 숨은 강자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카지노 산업이 단순히 양적으로만 성장하는 게 아니에요. 질적으로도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거든요. 예전에는 단순한 슬롯머신이 대부분이었다면 요즘에는 터치스크린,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심지어 가상현실까지 접목된 카지노 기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 젊은 세대들이 카지노를 찾기 시작하면서 게임적 요소가 강화된 카지노 기기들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걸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스킬도 어느 정도 필요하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기기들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트렌드에서 토비스는 정말 유리한 위치에 있어요. 자동차 전장용 디스플레이를 만들면서 그때 쌓은 고해상도 터치스크린 기술을 카지노 디스플레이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토비스가 납품하는 카지노 디스플레이들을 보면 정말 화질이 선명하고 터치 반응 속도도 빨라요. 카지노 업체 입장에서는 고객들이 더 오래 머물면서 더 많이 게임을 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토비스의 또 다른 강점은 전장 사업과 카지노 사업의 시너지예요. 자동차용 디스플레이와 카지노용 디스플레이, 얼핏 보면 완전히 다른 것 같지만 실제로는 공통점이 많습니다. 둘 다 극한의 환경에서 작동해야 하고 높은 신뢰성이 요구되며 고객의 안전과 직결되는 부분이거든요.
자동차 디스플레이는 영하 40도에서 영상 85도까지의 온도 변화, 그 외에도 진동이나 충격 등을 견뎌야 하고, 카지노 디스플레이는 24시간 무중단 작동과 높은 보안성이 필요하죠. 토비스는 현대차, 덴소 같은 글로벌 자동차 부품업체들과 거래하면서 이런 까다로운 요구사항들을 만족시키는 기술력을 쌓아왔어요. 이 기술력이 고스란히 카지노 사업에도 적용되는 거죠. 특히 최근에 자율주행차가 늘어나면서 차량용 디스플레이의 기술 수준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어요. 이런 최신 기술들이 카지노 기기에도 적용되면서 토비스의 경쟁력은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토비스는 글로벌 카지노 시장 성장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국내에서 몇 안 되는 기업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아시아 카지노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리는 시점에서 지리적 우위와 기술적 우위를 모두 갖춘 토비스의 성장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고요. 물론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본인의 투자 성향과 리스크 허용 범위를 고려해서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토비스가 현재 주가 수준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투자 기회라고 생각하지만 투자 결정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앞으로도 토비스의 실적과 카지노 시장의 변화를 지켜보면서 적절한 타이밍에 투자 기회를 포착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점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여기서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기초적인 주식교육, 그 외에도 리포트 자료들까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손해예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고요. 채널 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 링크가 있습니다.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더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나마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